새로운 도전을 앞둔 널 위해 일 번, 이 번, 삼 번 룬을 준비했어. 마음속으로 하나 골라봐. 너의 마음은 몇 번 룬이었는지 댓글에 남겨줘. 널 응원하는 마음을 하늘에 띄울게. 일 번을 고른 너에게 너의 새로운 길이 어디로 향할지, 어떤 결과를 줄지는 아직 알 수 없어. 하지만 레이로는 말해. 정답은 내가 길을 걸으면서 만들어야 한다고. 지금 중요한 건 올바른 길이 아니라 내가 움직이는 길이야. 머뭇거림보다 작은 움직임 하나가 새로운 흐름을 만들어낼 거야. 이 번을 고른 너에게 새로운 도전 앞에서는 어쩔 수 없는 불편함과 불안이 따라올 거야. 내가 원하는 만큼 빠르게 흐르지 않을 수도 있어. 러테스는 조용히 속삭여. 지금의 불편함을 억지로 없애려 하지 말고 그 안에서 너만의 균형을 찾아봐. 인내 속에서 길러지는 힘이 지금 너에게 가장 필요한 무기야. 삼 번을 고른 너에게 내 안에서는 이미 작은 변화가 시작되고 있어. 새로운 도전은 너를 시험하려는 게 아니라 내 안의 가능성을 깨우려 하는 흐름이야. 볼케이노는 말해. 지금의 도전은 거창하거나 대단할 필요 없어. 내 안에 작은 씨앗이 부드럽게 튀어오르듯 내 속도를 믿고 천천히 움직이면 돼. 스스로를 부드럽게 격려하며 한 걸음 내디뎌.